자, 제가 지금 칠 번 아이언을 쳤는데요. 볼 스피드가 오십구나 나왔고 비거리가 백팔십 미터가 갔습니다. top 포지션에서 왼쪽 허리, 왼쪽 어깨 뒤로 빼면서 보잉 동작으로 강하게 헤드 각도를 세우면서 어택 앵글을 낮춘다. 안녕하세요. 거츠골프의 한상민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이언을 top 위치에서 임팩트까지 강하게 내려 찍으면서 폭발적인 비거리를 만들 수 있는 다운블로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백스윙 top 위치에서 바로 힘을 써서 임팩트까지 위에서 아래로 힘을 쓰는 스윙 움직임을 다운블로우성이라고 하는데요. 이 다운블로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백스윙에서 만들어져 있는 이 손목의 각도를 그대로 임팩트까지 가지고 와야 된다라는 건데요. 그래서 이 top 모양을 그대로 가지고 오는 걸 lagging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lagging 동작을 하려고 하면 오히려 비거리가 줄어들거나 shank가 나거나 아주 심하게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top 모양에서 만들어져 있는 손목 각도를 너무 그대로 끌고 내려오려고 하면 페이스가 컨트롤이 되지 않기 때문에 lagging 동작을 잘 해도 슬라이스라든지 shank가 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강하게 lagging을 하기 위해서는 이 다운스윙 내려오는 구간에서 헤드 각도를 세울 수 있는, 닫아줄 수 있는 왼손 움직임 보잉이라는 동작을 꼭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보잉이라는 동작은 왼손을 이렇게 몸 기준 몸 바깥으로 외회전 해주는 동작이 되는데, 이 보잉이라는 동작과 헤드를 넘겨주는 로테이션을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손목을 말아서 페이스면을 닫아서 그대로 갖고 오는 이거는 보잉 동작이 되는 거지만, 내려올 때 손목이 풀려서 손보다 헤드가 만약에 넘어간다라고 하면 이 동작은 보잉이 아니라 로테이션, 손목의 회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잉 동작과 로테이션을 착각하지 않아야 된다. 꼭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이 다운 블로우성, 위에서 아래로 힘을 써서 공을 강하게 내려 찍는 스윙은 로테이션이라는 동작은 필요 없는 동작입니다. 헤드를 넘겨주는 게 아닌 손목의 모양을 그대로 끌고 와서 임팩트가 되고 나서도 마찬가지로 헤드를 넘기는 게 아니라 그대로 밀고 나간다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비거리가 폭발적으로 나올 수 있는 좋은 샷이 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로테이션과 보잉 동작을 착각하지 않고 백스윙 top 위치에서 손을 돌려서, 저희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손등으로 공을 친다라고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자, 임팩트 순간에 손등이 바닥을 볼 수 있게, 땅을 볼 수 있게. 만약에 이걸 신경 쓰지 않고 그대로 내려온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바로 따라해 보셔도 좋습니다. top 모양을 그대로 끌고 왔을 때 손등이 하늘을 보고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하늘을 보는 게 아니라 손목을 회전해줘서 내 몸 기준 몸 바깥으로 외회전, top 위치에서 외회전을 통해 손등이 바닥을 본다. 이 동작을 보잉이라고 합니다. 로테이션이랑 다르다라는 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잉 동작을 통해서 임팩트 순간에 헤드보다 손이 나가서 맞는 게 다운블로우 스윙의 모양이다, 올바른 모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운블로우 스윙에서는 이렇게 완전히 오른쪽으로 빠지는 스핀 아웃 동작은 안 되겠지만 굳이 과할 정도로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어드레스 때 체중이 오 대 오라고 했을 때 백스윙 들고 임팩트가 이렇게 이루어졌을 때도 저는 양발 똑같이 오 대 오를 맞춰주는 걸 권유드리겠습니다. 괜히 너무 왼쪽으로 이렇게 체중 이동을 과하게 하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빠져버리게 되면 손목은 그대로 유지하기가 어렵고 어느 구간에서 풀릴 확률이 상당히 높아질 수 있습니다. 백스윙 top 포지션에서 허리를 밀어주고 돌아주는 동작은 다운블로우 스윙 형태보다는 쓸어치는 사이드 블로우 형태의 스윙에 맞는 하체 움직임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운 블로우로 공을 치기 위해서는 굳이 과한 체중 이동이 아니라 제자리에서 바로 왼쪽 허리, 왼쪽 어깨를 뒤로 뺀다라는 느낌으로 몸을 이렇게 많이 열어줄 수 있어야만 강하게 레깅 모양을 만들 수 있고, 헤드 각도를 세우면서 어택 앵글을 상당히 마이너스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낮은 탄도의 폭발적인 비거리를 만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측면 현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백스윙 top 포지션에서 왼쪽 허리, 왼쪽 어깨 뒤로 빼면서 손목 모양 그대로 유지해서 이렇게 모양이 되는 겁니다. 자, top에서 손등으로 공을 친다라는 느낌으로 외회전 해주는 보잉 동작 신경 써주면서 강하게 임팩트. 그리고 나서도 손목 넘기지 않고 이 모양 그대로 밀고 나가준다. 이 동작을 꼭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모양을 토대로 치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발사각이 상당히 낮게 나왔는데요. 어, 연습하는 연습장 데이터에 어택 앵글이 나오는 연습장이면 좋겠지만 어택 앵글이 안 나오는 연습장이 훨씬 더 많을 겁니다. 그래서 어택 앵글이라는 데이터가 나오지 않더라도 발사각이 높지 않게 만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보잉 동작과 lagging을 잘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보잉이라는 동작을 하지 않고 자, top에서 그대로만 끌고만 온다, 손등이 하늘을 본다라고만 하면 자, 발사각이 아까는 십 도가 나왔지만 지금 삼십일 도 상당히 많이 공이 떠버렸습니다. 자, 비거리가 이십 미터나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운블로우 스윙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보잉이라는 동작입니다. 이 보잉 동작만 되게 되면 외회전. 자, 제가 지금 칠 번 아이언을 쳤는데요. 볼 스피드가 오십구나 나왔고 비거리가 백팔십 미터가 갔습니다. top 포지션에서 왼쪽 허리, 왼쪽 어깨 뒤로 빼면서 보잉 동작으로 강하게 헤드 각도를 세우면서 어택 앵글을 낮춘다. 발사각을 낮춘다. 백스윙 top, 허리 빼주면서 보잉. 그래서 탕. 음. 이런 동작을 하시게 되면 레깅 동작을 지금 연습하고 계시거나 강하게 아이언을 눌러치고 싶은 분들이라고 하면 원하시는 만큼 비거리 향상이 되실 겁니다. 다시 한 번 더. 내려올 때 허리를 밀게 되면 왼쪽 공간이 없기 때문에 손목이 내려올 때 풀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왼쪽 허리랑 왼쪽 어깨를 뒤로 빼주면서 손목의 각도를 그대로 유지해서 갖고 오는 lagging이라는 동작을 할 수 있어야 된다. 단, 손목 회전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면 페이스가 컨트롤이 되지 않기 때문에 비거리는 오히려 끌고 내려오려고 하면 할수록 비거리 손해는 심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스윙 들고 빼주면서 레깅. 자, 오늘은 백스윙 top 포지션에서 임팩트까지 강하게 내려 찍으면서 강하게 임팩트를 만들 수 있는 다운블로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 보잉이라는 동작과 로테이션을 착각하지 마시고 이 연습을 해주시면 손등으로 공을 치는 연습을 해주신다라고 하면 자, 원하시는 만큼 비거리 향상과 아주 기분 좋은 터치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레슨은 여기까지이며 궁금하신 점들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거츠골프의 한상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